뭐 원칙적으로 저는 의사들이 진료 거부 이번에 한 게 만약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인턴 레지던트들 뭐 주 80시간에서 뭐 100시간씩 일하는 문제, 그 다음 뭐 이런 공공의료 강화, 뭐 이런 주장이었다고 하면 충분히 공감할 만한 부분이 있었겠죠. 물론 그걸 가지고 진료 거부를 한다고 했으면 국민들한테도 상당히 저는 지지를 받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은 실제로 이번에 이제 이 쟁점이 뭐였냐면은 정부가 사실은 이제 코로나19 시기에 가장 돈 안 드는 부분으로 뭔가 공공의료 생색을 내려고 했던 게 의사 수를 좀 늘려보려고 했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연간 한 400명 정도 의사 수를 늘리겠다는 거였고, 두 번째 계획이 이제 저희도 그동안 주장했던 반대, 의사를 이렇게 민간에서 그냥 본인이 등록금 다 내고 이렇게 키우니까 나가가지고 전부 뭐 피부 성형을 하던가 아니면 공공의료 부분이나 어디서 일을 해도 내가 돈을 많이 받아야지라는 생각이 자꾸 하게 되는 거 아니냐. 왜냐면 뭐 수련 기간도 길고 등록금도 오래 내야 되고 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사실. 사교육, 그리고 이제 이과대학을 들어가는 게 경쟁이 우린 치열하니까 사교육 때 들인 돈부터 시작하면 이게 막 어마어마하거든요. 조국 사태 때 보시면 조국 같은 경우에 의전원은 4년 대학을 다 다니고, 그 다음에 또 뭐 GLE나 뭐 이런 그런 시험들을 또 학원을 가서 또 하고, 그 다음에 또 4년을 또 의전원을 가고, 이런 구조들이 상당히 고비용 구조라는 거죠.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뭐 저희가 생각했던 거랑은 전혀 딴판에 정말로 미미하고 째째한 아니지만 49명짜리 공공의대를 만들겠다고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그랬죠. 그게 아니 처음에 나왔을 때 시민사회단체에서는 야, 문재인 정부 너무한 거 아니야? 본인들이 지금 사립병원에 지역의사 할당제 비슷하게 하면서 400명을 몰아주고 그중에 50명은 뭐 화장품 회사, 의료기기 회사 같은데 산업체 의사로 양성하겠다는 말도 안 되는 전 세계 유례 없는 진짜 의사 양성안을 내면서 고작 49명짜리 공공의대 하나 가지고 생색을 내려고 하니까 니네 진짜 너무 비양심적이고 약속하고 다르지 않냐 이런 주장을 했는데 갑자기 의사협회에서 공공의대 하면 안 돼. 이류의사가 될 거야. 아예 이거를 그냥 공공의대를 더 활성화하거나 아니면은 국가장학생을 늘리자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400명 증원에 대해서도 지금도 우리가 의사가 많다는 허무맹랑 소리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의사가 되게 인구 대비 적은 나라거든요. 의사가 인구 대비 적기 때문에 의사들이 상대적으로 받는 임금이 큰 거예요. 노동자 평균 임금에 대한 의사 임금이 한국의 OECD 국가 중에서 미국 다음으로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로 갭이 큰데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의사협회가 사실은 보여준 행동은 우리 사회의 의료 공공성을 강화하거나 공익적인 측면을 강화하기 위한 방향이 아니라 거꾸로 반동적인 측면으로 간 거예요. 이 성격이 분명히 다르다는 거고, 그러면서 그 큰 틀 안에 있는데 전공의나 일부가 우리 노동시간 많아, 이런 거 몇 가지 이야기를 거기다 집어넣은 거죠. 근데 그런 이야기들은 아무런 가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본인들이 거기서 독립적인 목소리를 내고 우리는 공공의료 지지한다. 어? 공공의대가 49명이 뭐냐. 100명 이상 되는 제대로 된 공공의대를 건립해라. 이런 주장들과 함께 갔다고 하면 최소한 노동 강도가 세고 힘들었던 전공의들이나 인턴들은 진정성이 있었겠지만 그들조차도 그렇게 하지 않고 거꾸로 의료정책연구소나 이런 데 가가지고는 전교 1등 그동안 하려고 했던 우리가 추천제로 들어오는 공공의대 어떻게 쟤들이 일류의사인데 같이 의사생활 하겠냐는 등 이런 이야기 해가지고는 또 의료정책연구소는 의협의 공식 정책연구소인데 이상한 카드뉴스 만들어서 전 국민들을 그 한동안 웃게 해주지 않았습니까? 물론 의사들을 다 혐오스럽게 생각하겠지만. 그리고 또 이 전공의랑 인턴들 그 모임이 후에 젊은 의사 비상대책이라는 걸 만들면서 사실은 인국공 사태나 이런 것들과 관련돼 있는 공정성을 자기네들이 전면에 내걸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공정성이라 하면 그런 어떤 시험 이데올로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뭐 어떻게 보면 우승 열패 신화처럼 내가 능력주의적으로 정상에 있었기 때문에 계속 그걸 누려야 한다는 그 이데올로기잖아요. 그거를 관철하기 위해서 젊은 사람들이 소위 이야기하는 젊다고 하는 것이면 다 진보고 정의인 것처럼 포장을 했던 게 이 의사 집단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들이 최근에 들어서도 주요 언론 특히나 뭐 며칠 전에 경향신문인가 이런 데서도 뭐 전태일 열사와 관련돼 있는 어떤 기사에서 뭐 대학병원의 전공의도 뭐 주 뭐 거의 100시간 동안 일하고 최저임금 이하다 이런 이야기 하는 게 사실 그 맥락상 지금 와닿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요구의 성격이라고 하는 것들이 기본적인 방향과 가치가 대단히 반동적인 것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뭐 비판했고, 오늘 제가 그 교환으로 드린 글에는 그 제가 녹색평론에 이번에 게재된 글을 그냥 거의 뭐 그대로 그냥 한 건데, 두 가지 측면에 대해서 이제 코로나 대응 관련돼 있는 거랑 두 번째는 이제 의사들이 보인 집단 진료 거부에 대해서 제가 좀 언급을 했는데, 그 두 가지가 이제 한국 사회가 2020년이라고 하는 딱 기점을 봤을 때는 보건의료 시스템에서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고, 이 둘 사건이 다 근데 사실은 민간의료기관들이 주도하는 시장주의 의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그리고 이제 의사들이 그런 사고를 하는 이유도 저는 뭐 의사들의 의식 가지고 세상을 뭐 의식을 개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의식 개조되지 않고 그 시스템 자체가 의사들이 갖고 있는 어떤 민간주도 의료 시장 속에서 생겨난 이데올로기고, 이게 민간주도 의료 시장이 얼마나 경쟁적이고 영리적이고, 그리고 그게 또 다른 어떤 저희의 노동사회 시장 그 어떤 것들과의 연관관계에서 우월적인 위치에 있었다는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해소가 되지 않으면은 사실 그런 이데올로기가 박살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더더욱 또 공공의료 강화가 돼야 된다. 공공의료 강화 없이는 한국의 의사들의 생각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료 교육은 더 무상화해야 되는 거죠. 지금 같은 시스템으로 계속 이렇게 돈벌이 중심으로 교육제도 운영이 되고 뭐 이렇게 되면 특히 의전원 제도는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지금 거의 없어졌는데 그런 제도들이 다시 부활한다. 이런 것들은 매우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거고요. 요번 이제 의사 파업 때 주력이 됐던 젊은 의사층이 다 의전원 세대예요. 그 의학전문 대학원 세대고, 의전원 세대가 이제 나름 훨씬 더 그 능력주의 모델의 어떤 그 최전선에 있던 사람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출신들부터 시작해서 훨씬 특권에 가까운 사람들이 많았죠. 왜냐하면 대학 4년 졸업한 다음에 의전원 대학원이 한 학기에 보통 뭐 1,000만 원, 이화여대 의전원 같은 거 한 학기에 1,200만 원씩 했는데 그걸 4년을 더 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잖아요. 그 가난한 사람들이 그렇게 했을 때는 다 대출로 한 거고, 그럼 나와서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그걸 다 갚아야 되는데. 그러면서 이 사이에 엄청난 간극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재미있는 부분은 끝으로 우리가 어쨌든 간에 8월에 전공의들 중심의 어떤 이런 진료 거부 2주를 겪어서 주요 병원에 사실 주요 수술이 거의 한 달에서 한 달 반이 뒤로 미뤄졌어요. 그러니까 이 전공의 한 6천에서 8천 명이 사실은 진료 거부하면 한국 의료 시스템 멈춘다는 거예요. 이번에 확인이 된 건. 근데 의료 시스템은 공공적인 공공재잖아요. 필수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공공적으로 관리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논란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지금 여기에 같이 동조해가지고 간 본과 4학년 학생들이 시험을 보느니 마느니 하는 게 뭐 공정이니 아니냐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그 논의를 계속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보다 더 중요한 게 이 사람들이 사회에서 하는 역할이 공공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공공적인 역할을 하고 필수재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철저하게 다 시장에 맡겨져 있는 거예요. 그 사이에서 우리 국민들과 우리 시민들, 노동자들만 피보는 거예요. 이번 기회에 얻어야 되는 교훈은 저는 거기 있다고 봐요. 그래서 뭐 의사들 백날 욕해봤자 소용없고 어떻게 공공적으로 공익적으로 교육시키고 일을 시키고 그리고 끝으로는 공공적이고 공익적으로 어떻게 민주적으로 통제할 건가. 이런 특수 전문직들을. 통제 방법도 없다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의사 통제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뭐 다들 그리고 약간 좀 그런 제 주변에 보면 이렇게 자괴감 비슷하게 기분 나빴던 것 중에 하나가, 아니 우리가 뭐 노동조합이나 아니면 시민사회단체가 싸워가지고 2주 만에, 2주가 뭐예요? 일주일 만에 정부가 완전히 꼬리 내리고 모든 정책을 다 없던 걸로 백지화하겠다고 하는 이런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의사 집단이 보여준 강력한 그 파워인데 그 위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냐? 국민들의 생명을 볼모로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강력한 어떤 파워를 보여준다는 건데 그 파워라고 하는 게 공공적이고 공익적으로 전혀 통제되지 않는다는 게 웃기는 거죠. 우리가 지금 검찰개혁 이야기하고 이 민주당 정부 맨날 하는 이야기 검찰개혁, 그거 사실 우리 서민들의 삶에 그렇게 저는 노동자들 삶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거라고까지는 생각 안 해요. 물론 개혁하면 어느 방향으로 해야 되겠죠. 통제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진짜로 개혁해야 되는 거는 보건의료 개혁해야 되는 거예요. 보건의료 개혁은 우리 국민들 개개인의 당장 내일, 모레 우리 부모님, 우리 애들의 삶에 영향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작 중요한 개혁을 하나도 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화를 입었는데 그 부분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2000년에 의사들이 한번 대규모로 폐업해서 수가도 많이 올리고 예, 크게 한번 재미를 봤어요. 그 이후에 20년 동안 또 방치해서 또 한번 또 이렇게 저희가 후과를 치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해결해야 됩니다. 만약에 의료 부분 관련해서 개혁 조치를 계속 미루고 미루면은 이제는 완전히 끌려갈 수 있어요. 의사 집단에. 네, 그 아주 뼈아픈 지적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저도 이제 시민사회단체 활동하면서 네거티브 전문가로 불리는 사람이라 이게 공공의료 <laughs> 확대는 좀 약간 포지티브한 거잖아요. 이게 저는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이제 정부의 온갖 말도 안 되는 사기극과 뭐, 예, 바이오헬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이야기하는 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게 대표적인 게 영리병원을 저희가 이제 막아냈잖아요. 그거는 이제 뭐 노동자 시민사회 뭐 모두가 다 똘똘 뭉쳐서 영리병원을 막아냈고, 그래서 뭐 제주도에서도 사실 거의 이제 아웃되는 단계고 20년을 싸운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어떻게 보면은 보건의료 쪽은 그래도 네거티브 쪽이지만 뭔가 한 거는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저희가 그 사이에도 공공의료 이야기는 했지만 그를 이렇게 전환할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그 노동자 현장이나 뭐 이런 데서 느꼈을 때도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어요, 항상. 우리가 이제 사회 공공재 시스템들 중에 상대적으로 우리가 건강보험이나 의료 공급이 조금 그래도 나은 측면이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그러니까 예, 우리는 뭐 주거 이런 거는 뭐 거의 공공성이 없고, 교육은 뭐 그냥 다 사교육이고, 뭐 학교 공교육은 이제 그냥 거의 뭐 풍비박산 수준이고 막 그런 거잖아요. 근데 그래도 건강보험은 당연지정제가 있으니까 내가 병의원에 가가지고 진료하는 거를 가지고 뭐 그렇게 차등해서 한다든가 그런 일도 많지 않고, 특히나 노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뭐 동네 물리치료하러 다니고 뭐 침 맞고 이러는 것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은 그래도 개선이 좀 약간씩 돼서 보장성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이런 구조? 그러니까 사회보험, 한국이 이제 사회보험 제도를 제대로 운영하고 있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박정희 때부터 건강보험을 이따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가지고 진짜 지금까지도 엉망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다니지만, 막상 이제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배부른 소리 하는구나. 예? 특히나 뭐 그 빈곤이나 아니면은 아까 공공부정 빈곤운동이나 아니면 환경이나 뭐 이런 데서는 다 보건의료는 뭐 그래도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하겠다고 대통령이 그래도 나와가지고 한번 직접 브리핑도 해주고 그게 어디냐 뭐 이런 분위기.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공공의료 이야기를 하면은 다들 지금 동의 수준이 한 60, 70% 되지만 뭐 이걸 가지고 뭐 특정한 어떤 강력한 어떤 요구나 운동 이런 걸로 가고 있지는 않은데, 하지만 이제 만약에 코로나19 시기를 겪으면서 여기 오늘 오신 우리 동지들은 아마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변화하는 어떤 상황 속에서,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이제 어떤 계기가 마련될 수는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는 그래서 아예 그냥 공공병원 설립 운동본부 비슷하게 광범한 지역 바탕에서부터 이렇게 하는 운동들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게 이제 그냥 저희 그냥 일반적인 일상적인 운동으로 생각을 하고 한 10년, 20년 해서 이제 영리병원 막아냈듯이 당장은 아니지만 2030년 정도부터는 공공병원이 좀 많이 있고 거기서 일하는 의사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이제 교육과정도 훨씬 더 공공화되고 이런 걸 목적으로 하는 좀 광범한 이런 아주 그 특정 전문가들이나 이렇게 특정 보건의료 단체가 주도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냥 풀뿌리 시민 노동자 기반의 그런 운동들을 이제 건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그것도 같이 해야죠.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짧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일정 규모의 양적 규모가 있어야 그거를 전체를 총괄하는 어떤 공적 시스템이 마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질병관리본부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은 그 사스 때는 질병관리본부라는 것 자체가 없고 국립보건원의 하나의 부처처럼 신종감염병 부처 이런 거로 한 몇 명짜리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벤트가 생길 때마다 물론 이제 이거는 공무원 조직은 계속 그걸 기하로 이렇게 커지는 특징이 있으니까 그 흐름을 잘 탄 건데, 지금은 보건복지부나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유럽 같은 경우에는 보건성 장관이라고 하면 NHS 하는 나라에서는 엄청난 의료 시스템을 자기다 관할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운영하는 자원 수준의 규모가 달라요. 근데 우리는 보건복지부 안에서 제일 파워풀한 거는 사실 보건복지부 장관이 아니고요. 국민연금 이사장이고, <laughs> 국민연금은 800조 정도 되는 돈을 운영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건강보험공단 이사장이 한 80조를 운영하잖아요. 그건 이제 연간 단위고, 국민연금은 800조에다가 기재부의 거의 주머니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뭐 복지사업들이나 이런 데 이제 돈이 들어가고, 공공보건의료과는 1년에 뭐 예산 받아봤자 뭐 2천억? 뭐 그러니까 그 과에 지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힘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공적 시스템에서 일단 양적 팽창과 질적 성장 같이 해야 되는데, 양적 성장과 질적 성장 물론 같이 하지만 그 안에서 약간의 이렇게 뉘앙스에서는 양적 팽창을 먼저 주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뭐 이런 게 이제 지금의 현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공공병원 이야기하면은 뭐 아유 저 진짜 뭐 타일도 떨어지고 뭐 의사들도 별로 없는, 예, 그런 이제 막 150병상도 안 되는 그런 허접한 병원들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성공 사례 비슷하게 그나마 이야기할 수 있는 건 한 7, 800병상 되는 일산의 건강보험공단 일산병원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서 되게 사랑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규모는 돼야 되고, 그 규모에 걸맞는 인력을 쓸 수 있을 정도의 재정 지원도 있어야 되고, 뭐 그런 이제 기본적인 토대는 분명히 필요하고, 그래서 저희는 신설은 300병상 이하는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요양병원 수준도 안 되는 그런 공공의료기관들을 의료원이라고 붙여놓고 뭔가를 하라고 하는 것 자체도 어불성설이긴 하죠. 한국의 의사들이 약간 그 노동에 대해서 이렇게 나름 자기신들이 잘못된 이데올로기인데 개업자율권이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죠. 뭐 이제 자기들은 중간 계급의 전문직인데 되게 사고 자체가 부르주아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사용주라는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생각을 이제 쓸어버리려면은 사실은 공적 의료 시스템 하에서 공적 통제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 산재 부분이나 이런 데에 대해서 이 전문가들이 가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린치를 피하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이게 가치가 중요한 건데 가치 자체가 친노동이 아니고 반노동이에요. 이 사람들이 워크페어 중심이고, 그러니까 일을 안 하는 사람은 굶어야 된다 이런 사고를 갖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사고를 이제 갖게 되는 이유는 본인들이 개업 자율권이 있으니까 내가 월급쟁이 의사라도 나가면 내가 사장이거든요.
극단적인 이야기 하나만 드리면 최저임금 인상에 의사들은 엄청나게 민감해요. 왜냐하면 본인들이 병의원에서 최저임금으로 사람을 다 쓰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한테 주는 임금을 올리면 내 돈이 빠져나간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전형적인 부르주아 사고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없애야지 해결이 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게 해야 되고, 그래서 개업자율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한 둬야 돼요, 사실 실제로. 그게 다 연결이 되면서 사실은 이런 정말 괴물 같은 의사 집단이 생기는 거거든요.